새벽 탈출해서 소연이 만났어요. 지금 발산역이에요. 여기 가볼 건데 저희 둘 다 민증이 없어가지고 저희 동안이어서 될지 모르겠어요.
어차피 안 보이긴 해.
그게 뭐예요?
이렇게 똑딱똑딱 하는 거.
아, 저기 하수처리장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지금 저렇게 물소리가 나는 거예요.
뭐야 그게?
안 보여요. <laughs> 저게 바로 똥물이 걸러져가지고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.